자, 이곳은 리웨이 11주년 행사가 열리는 싱가포르 엑스포 현장입니다. 이곳에는 리웨이 회원 약 2만 명이 넘는 회원들이 참석해서 디너 갈라쇼를 만끽하고 있습니다. 지금 행사가 막 시작됐는데요. 보시다시피 전 세계에서 몰려든 약 2만 명의 회원들이 2,000개의 테이블 앉아서
掌声欢迎 Team Elite Pegasus 3 罗庆柱，掌声欢 迎Team Elite Pegasus 3 Simon Wong。
저녁 디너쇼, 디너 갈라 디너쇼를 즐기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약 100m 떨어진 곳에 무대가 설치되어 있고, 그곳에는 이른바 페가수스, 리웨이 회원사의 최고 등급의 페가수스 회원들이, 직급자들이 무대 위에서 행사를 치르고 있습니다. 이곳에는 싱가포르를 비롯해서 아시아, 말레이시아, 베트남, 인도네시아, 재팬, 그리고 타이완, 필리핀 등 8개국 지사는 물론이고 유럽, 그리고 약 리웨이 제품을 먹는 100여 개국에서 참석해서 이 행사를 즐기고 있습니다.
掌声欢迎 Team Elite Pegasus 4 Victor Dan。
지금 행사는
生命在不断的突围重生，他不蹉跎，不虚度。
행사가 아주 대단합니다. 지금 무대에 오른 인사들은 이 회사의 이른바 최고 직급, 페가수스 직급에 해당되는 인사들이 차례대로 올라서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 6시부터 시작된 이 행사는 세계 약 100개국, 특히 아시아 8개국에서 엄청난 인사들이 참석해 성황을 이루고 있습니다.
掌声欢迎Team Elite Pegasus 4 丹金利，凝聚产生力量，团结诞生希 望，超越奇迹。
사슴 태반 줄기세포 단일 제품만 가지고서 지난해 약 5조 원의 매출을 기록했으며 올해도 지난해 매출에 의해서 지속적인 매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리웨이 회사의 싱가포르 엑스포 11주년 기념 행사 장면입니다.
掌声欢迎Team Elite Pegasus 4 周丽，勇猛精进，体现着。